주세연TV 실전투자 주식 강의, 경제적 자유를 위하여. 그리고 오늘 이 차 파동을 만들고 내려깠습니다. 보통 세력들이 이제 매집을 하고 일 차 파동 흔들고 이 차 파동 만들고 심하게 내려까고 골파서 이렇게 삼 차 파동 만드는 경우도 있다고 했죠. 이런 파동. 하지만 세력들은 매집을 해놓으면 반드시 파동은 끝까지 만든다. 이런 이제 골파기가 있지만 요걸 인고하면 더 큰 상승을 만들어주는 지점을 만든다. 그래도 이제 주린이 분들은 이 차 파동까지만 하고, 이런 이제 이 차 파동 이후에 심한 골파기를 만드는 부분에서는 나는 경험을 한번 해보고 싶다. 저점 잡아서 나는 삼 차 파동을 크게 먹고 싶다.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격도가 엄청난 부분을 수익 실현할 수가 있어요. 거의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. 만약에 바닥을 이렇게 만들어 준다면 세력들이 thank you한 지점, 이런 것도 한번 연습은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. 뭐 몰빵을 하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 스스로 연습해 나가는 거예요. 파동을 익히기 위해서 세력 파동들을 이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익히기 위한 그런 연습 과정들이에요. 이런 부분들도 보면 매집하고요, 일 차 만들고 심하게 내려 까고 이 차 파동 만들고 심하게 내려 까고 삼 차 파동 만들었어요. 일 차, 이 차, 삼 차 이런 파동도 만들어요. 매집 일 차 빼고 상승시켜서 이 차 빼고 상승, 시가 라인이라는 것은 매집 박스권 시가 라인, 바닥 라인이죠. 요 라인까지 빼서 다시 삼 차 이렇게 만드는 경우들도 있어요. 그래서 파동을 온전히 한번 느껴보고 싶으면 이런 연습들도 한번 해보면서 스스로 파동에 대한 이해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 연습해 보라고 항상 말씀드리고 있죠. 네, 그런 연습 과정이 아주 중요합니다. 그리고 그런 연습 과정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느껴보면 주식에 대한 그런 이해도가 좀 더 늘어나겠죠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.